오늘 본문에서는 천국은 마치 일화다라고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자, 천국은 마치 두 가지, 무엇과 무엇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겨자씨와 누룩과도 같다. 그렇다면 겨자씨와 누룩에 대해서는 잘 알고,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자씨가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요. 왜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겨자씨는 그 어떠한 씨앗보다 가장 작은 것입니다. 아주 작아서 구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작은 씨앗인데요. 나중에 이 겨자씨가 자라면은 얼마큼 자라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나무와 같이 자란다고 했는데 약 삼 미터 이상까지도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씨앗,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작은 씨앗이 나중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아주 크게 보이는, 눈에 뚜렷하게 보일 수 있는 큰 나무로 성장하게 된다라는 뜻이 있죠. 자, 이런 차원에서 겨자씨는 확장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확장성. 그러니까 처음은 미약하나 나중은 후에는 창대하게 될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확장성의 의미와 두 번째는 변화성의 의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데 나중에는 놀랍게 크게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확장성과 변화성. 결국 우리들의 신앙은 처음에는 미약하고 어린아이 신앙을 가지고 어, 작게 시작하지만 후에는 성장한다, 성숙하게 자라난다. 교회는 결국 유기적인 결합을 갖게 된다. 유기적인 주님과의 연합에 당도하게 된다. 다시 말해서 처음에는 놀랍게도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주의 말씀으로 성장하게 되었을 때에는 엄청난 생명력을 가진 웅장함을 갖게 되는 그러한 변화와 확장성을 갖게 되는 것이며 마치 그러한 것이 천국과도 같다라는 뜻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작은 그런 존재이지만 후에는 온 세계를 뒤엎을 만한 놀라운 그러한 창대하심을, 영혼 구원하는 우리의 사역이 어, church planting을 하고 또 컨택 포인트를 해서 영혼 구원을 하는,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전하는 그러한 사역이 나중에는 창대하게 창대하게 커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뉴라이프 모든 이 사역 가운데 목사님은 뭐 하시나 이렇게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작아 보이고 저들의 사역이 별걸로 없어 보이고 눈에 띄지는 않지만 결국 어떻다는 것인가요? 영혼 구원하는 이 사역이, 지상대의 명령이, 컨택 포인트한 이 포인트의 이 사역이 후에는 엄청난 생명력을 가진 그런 창대함을 맛보게 될 우리의 사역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하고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 누룩은 보통 성경에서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누룩의 의미는 어, 교만, 부패에 관련돼 있는 의미를 상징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사용되어졌는데요. 그것은 바로 교회의 지역적 확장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누룩이. 교회의 지역적 확장, 그리고 우리 인간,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통한 위대한 변화, 복음의 위대한 능력을 통한 변화. 작은 약의 양의 누룩이 서말 그 가루 안에 들어가서 점점 부풀려져서 처음에는 보잘것없이 시작했지만 천국의 복음은 마치 이렇게 누룩과 같이 부풀려지게 된다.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이 세상을 뒤엎을 만한 능력, 복음의 능력이 마치 이렇게 확장되어진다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어딜 가든지 확장되어지고 변화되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누룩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자, 이렇게 천국 마치 누룩과 겨자씨와 같은 그러한 처음에는 보잘것없지만 나중에는 확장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인데, 어, 동시에 가라지에 대해서도 저희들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가라지는 어떠한가? 겨자씨와 다른 가라지는 어떠한가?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아, 그렇다면 예수님 가라지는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가라지는 뽑아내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가라지는 무슨 뜻입니까? 가라지는 결국 무엇을 상징하는가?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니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천국은 마치 겨자씨와 누룩처럼 결국 성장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처음에는 고, 어, 고난이 있고 어렵고 비참하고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 때의 심판의 때에는 위대함과 어, 놀라움과 어, 창대함이 임하는 것과 동시에 가라지들은 어떻게 되는가? 풀무불, 풀무불에 던져 불사르게 된다. 다시 말해서 가라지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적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심판이 있을 것이다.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징계가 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증거되어지고 천국 마치 이런 것이다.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들으면은 보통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잖아요. 저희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줄 때가 있죠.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래. 계속 그렇게 해. 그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아, 엄마가 나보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구나. 나 그러면 계속 불장난해야지. 라는 뜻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어, 계속 그래. 너 그렇게 할 거지? 한번 해봐. 그래. 이 말은 하지 말라는 것이죠. 불장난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원래 자리로 돌아와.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이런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결국 이런 메시지 주시는 그 의미는 심판이 있으니까 나에게로 돌아와라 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더 어, 강조되는 것이지, 심판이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은 불공평하다, 저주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결국 어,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로우심과 전지전능하심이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 가운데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한 자들은 마지막 때까지 불만 불평해. 그런 표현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를 갈게 되리라. 이를 간다. 자, 이를 간다라는 이 표현이 신약에서도 똑같이 사용됐는데요. 어디에서 이를 간다라는 표현 들어보셨습니까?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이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마지막 자신의 변명을 하려고자 했을 때 설교를 하게 되죠. 그때 마지막에 마치는 말씀이 전해지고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하나님 이러한 분이신데 심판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듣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를 갈더라. 이를 갈고 난 다음에 나오는 반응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죄인들이 그 죄, 죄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그 죄에 대해서 자신을 포장하려고 하는 순간 또 다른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그러나 그 심판이 그들에게는 있지만 심판이 우리에게 적용되질 때는 그 심판이 예수님의 그 메시지가 그리고 마지막 때라는 그 말이 우리에게 불안감이나 우리에게도 적용되지는, 적용되지는 어, 심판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있어서 나쁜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자, 보시면 이 단어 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인들은, 자, 그때의 의인들은, 자, 그때가 언제일까요? 마지막 때에, 심판의 때에, 종말의 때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러니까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견디고 견디고 이겨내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좋은 일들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도 있을까요? 슬프고 고뇌하고 어렵고 고난이 있고 위험이 있고 보잘것없어, 겨자씨 보잘것없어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 역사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참 이, 이뻐요. 자, 이쁜데 이 상태를 보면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예요. 위아래를 훑어보면 아, 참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나? 네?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회복시키실까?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자녀 삼아주실까? 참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마지막 때까지 인내하며 주의 말씀을 내 마음밭에 심고 기억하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기다리며 고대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그들이 어떤 자들인가? 의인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의인들은 자, 그런 자들이 의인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옆 사람 보면은 처음에는 보잘것없는 자들인데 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사람이 아, 의인이구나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의인이구나. 자, 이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 누구, 누구냐 하면 지혜로운 자들을 상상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들이에요. 자, 의인이 누구라, 누구라고요? 지혜로운 자들이 의인이다라는 뜻이고요. 지혜로운 자들을 다니엘에서 어떠한 자로 표현하고 있냐, 표현하고 있느냐면 이해하고 있는 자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결국 의인은 누구다? 이해하고 있는 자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 이해하고 있는 자. 그럼 뭐를 이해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은 누구를 말한 것일까요? 네, 지금 제가 이 질문을 잘 들어보세요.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들은 지혜로운 자들이고 이해한 자들이에요. 무엇을 이해했을까요? 예수님의 그 비유의 말씀을 이해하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이러한 거야. 그러나 가라지도 있어. 또 그 가라지는 분간이 안 돼. 같이 자랄 때에는. 마지막 때에 가서 결국 가라지만 따로 모아다가 풀풀에 던져 불사르게 할 거야. 그때까지 너희들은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하는 동시에 소망을 갖고 있으면 돼. 처음에는 어려울 거야. 생활 과정 힘들 거야. 신앙생활 어려울 수 있어. 그러나 견디고 견디고 견뎌야 해. 천국은 마치 이러한 곳이야 라는 것을 이해했다라는 거예요. 이해하는 자들. 막무가내로 믿었다가 아니라 이해한 것이 믿은 것입니다. 이해한 자들. 그 심판의 때를 이해한 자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난다. 처음에는 보잘것없어 보이는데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순간 어떻다고요? 해와 같이 빛난다. 복음의 빛을 수용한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 이 복음의 능력을 이해한 자들, 천국이 어떠한지를 이해한 자들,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자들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나의 본향으로 삼게 된 자들, 나의 본향으로. 이 땅에서 마지막 날 심판의 때에 성도들이 임하게 될 그 영광의 빛, 영광의 빛, 영광의 빛과 그 광채, 성도들에게 임하게 될 영광의 빛과 광채. 여기서 쉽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성도들에게 임할 영광의 빛과 광채는 뭐 저희들이 뭐 그나마 좀 예를 들 수 있는 게 연예인들 본 적 있으신가요? 누가 얘기했었는데 연예인을 봤더니 후광이 보이더라고. 전성 얘기했었나요? 어, 누구를 보고 하여튼 연예인을 봤는데 후광이 보인다는, 빛이 난다는 거예요. 그나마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요, 요 빛인데, 사실은 이 빛이 그냥 후광으로 빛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얼굴을 이렇게 화장 잘해서 잘하고 옷도 좋은 거 입어서 비치는, 조명빨 받아서 비치는 그런 빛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와 같이 빛난다, 영광의 빛, 이 광채는 무엇과 동일하게 쓰여진 동의어냐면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된 그 광채의 모습과 동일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보여지는 그 광채와 동일하게 누구에게도요? 우리에게도. 오늘 본문에서는 의인들에게 복음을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이해한 자들에게 어떻게 바뀐다고요? 해와 같이 빛난다. 예수님에게 임했던 그 광채와 동일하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마지막 심판의 때에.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는 인내하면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성화를 이루어 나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영광의 빛이 임하여서 그날을 기쁨으로, 심판의 때를, 마지막 때를 기쁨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야 내가 검증받을 날이 다가왔구나. 지금까지는 손가락질 당하고 비난당하고 무시당했던 그 시간 속에서 드디어 내가 주 앞에 서서 검증받게 되는구나. 한국아 참 잘하였도다. 인내하면서 잘, 잘하였구나. 잘 인내하였도다. 검증받는 날이에요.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가라지는 이를 가는, 지옥불에 던져서 이를 가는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해같이 빛나게 될 그 광채가 하나님 창조하셨던 그 창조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아름다운 모습 그대로, 해같이 빛나는 모습 그대로, 지금 당장은 우리의 모습이 별 볼일 없어 보이고 초라하고 실수투성이고 우리의 삶을 보면 실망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옆 사람의 삶을 보면 좌절이 되고 실망하고 상처가 돼요. 옆 사람의 삶을 깊이 들어가서 보게 되면, 그러나 그 삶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나게 될 창대한 놀랍고 놀라운 변화된 모습, 천국 가운데에 거할 확장된 모습을 보게 되면 오히려 기쁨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초라한 겨자씨와 누룩이지만 우리 신앙의 여정의 그 과정을 통해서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오히려 도전을 받기도 하고 서로 격려하게 됨으로 힘을 얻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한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옆 사람의 모습을 보고 너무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거짓말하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그러한 모습만 보고 상처받지 마십시오. 앞으로 일어나게 될 그의 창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하심 가운데 성장하게 될 놀랍고 위대한 그 영광의 빛에 거할 그 모습을 기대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천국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과 가치관이 바뀌게 될 것이고요. 그때에 우리의 모든 삶에 놀랍고 놀라운 치유의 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그날까지 인내하시고 신앙 여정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주 앞에 나아가 말씀대로 살아내시고 지혜를 얻어서, 성령의 지혜를 얻어서 이 모든 복음의 능력과 말씀이 이해가 되어짐으로 온전한 성화를 이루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